이십구 번 첫 번째 문장 주제문이 되겠다. 새로운 pathogen 병원, 병원균이 등장할 때 one way, 그러니까 그것이 어, from A into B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A 자리에는 그것이 살고 있던 어디에서든 이렇게 되지. 이 복합관계 부사 wherever는 어, any place where로 고칠 수 있다. any place where 곧 적어두도록 해라. any place where 그것이 살고 있던 어느 장소이든지로부터 새로운 숙주에게로 이전할 하는 방법은 뭐일 것이다? 어, 새로운 특징의 획득, 획득일 것이다. 주제가 되겠고 그 병원균이 어, 이렇게 새로운 숙주로 옮겨갈 때는 뭐를 하게 된다? 어, 새로운 특징을 획득하게 된다. 즉 요약 카드를 보고 정리해. 이게 adaptation이야. 새로운 특징을 획득하는 게 뭐가 돼? 적응. adaptation 되겠지. 적어두도록 해라. 그리고 주제문이 되겠다. 상상해봐라. 그것의 매 시간의 노력, 뭐 하려는 노력? 어, 장, 그 살아남으려는 노력이지, 그지? 어, 긴 시간 동안, 그리고 많은 세대 동안, 그런 매, 매일 매 시간 펼쳐지는 그 노력 속에서, 어, fungus, 곰팡이균은 보호하는 캡슐을 얻을지도 모르, 얻을 수도 있다. 즉, 어, 일종의 코팅이 되겠지, 그지? 예, 그것이 shield, 막아주는 거지, 그것을. 어, 또한 그것을 마스크, 이게 그 숨겨주기도 하지. 다른 미생물이나 세포로부터. 그러면 그것은 어떤 효소를 얻게 된다. 어떤 효소냐? enable 목적어 to지, 그지? 그래서 그것이 생, 살아남는 것을 가능케 해주는 효소. 뭐로부터? 그러니까 survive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그래서 뭐를 견디고 살아남아? 어떠한 화학물질이든 그 다른 미생물이 그것에게 던지는 어, 화학물질이든 견디고 살아남을, 살아남을 수 있게 해주는 효소를 얻게 된다. 이때 whatever는 어, whatever chemicals야, 그지? 그래서 어떤 화학물질이든 이렇게 할 수 있고 이 whatever chemicals는 적어두도록 해. any chemicals that 이렇게 고칠 수 있어. any chemicals that 됐지? 음, 그래서 그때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되겠다. 다른 미생물들이 그것에게 던지는 어떠한 화학물질이든 이렇게 견디고 살아남을 수 있게 해주는 효소를 얻게 된다. 만약 그것이 이 화학물질을 극복할 수 있다면 그것은 또한 똑같은 비슷한 화학물질도 어, 극복할 수 있다. Antifungal, 그러니까 항곰팡이 약으로 사용되는 화학물질. 인간의 그 화학물질을 견딜 수 있는 거지, 그지? 아마 이것은 또한 진화할 수, 진화해서 더 따뜻한 기온을 어, 견딜 수 있게 된다. 계속 이게 뭐냐? 어, 새로운 그 pathogen, pathogen 병원균들의 진화의 과정이야, 그지? 어, 진화 예를 든 거지. 어, adaptation, 적응의 예를 든 거야, 그지? 어떤 효소를 얻어서 적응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기후에 어, 따뜻한 기온에 적응할 수 있도록 adaptation, 적응할 수도 있다는 거지. 우리는 yeast, 효모를 가지고 있다. 어떤 효모냐? 예전에는 그것의 그 집, 즉 거주지를, 사는 곳을 사, 사- 그 사과나무 속에 만들었던 만들었던 또는 습지에 만들었던 효모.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되지. 이 that과 이 that은 이 yeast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병렬 구조가 되겠다. 어, 매우 행복하게 우리의 신체 속에서도 살 수 있는 효모야. 그리고 면역 체계에서도 숨을 수 있고 우리의 약을 그 무장해제시킬 수도 있는 효모를 가지고 있다. 어, 우리 중에 일부는 그것을 옮긴다. 한, 국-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라로 옮겨다가 결국, 어, 병원 환자들에게서 그, 어, 수- 그 숙주를 발견하게 된다. 어떤 환자들? 어, 최근에 어, 장기 이식을 받았던 환자들이지. 또한 나이가 많은 환자들. 어떤 뭘 가지고 있는 약화된 면역 체계를 가지고 있는 음, 환자들이 되겠지, 그지? 음. 그래서 주, 주제문은 첫, 나머지 문장은 다 예, 예를 든 게 되겠고, 어, 병원균이 어떻게 새로운 숙주를 찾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어, adaptation, 어, 적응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이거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